요즘 날도 추운 것 같아서 이번에 애플 귀마개 하나 장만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티테크 유튜버 디노입니다. 오늘은 애플의 귀마개가 아닌 에어팟 맥스 쓴 사람만 아는 단점 네 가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애플은 항상 제품을 출시할 때마다 꼭 빠지지 않는 게 바로 논란 이슈인데 이 친구도 논란이 많긴 하죠. 가격이라든지 애플 브라 등등 다양한 이슈가 있죠. 막상 써보면 제품 자체 성능에는 거의 문제될 게 없긴 하지만 제가 이걸 칠십이만 원 주고 써보면서 단점이 몇 가지가 보이더라고요. 혹시나 이걸 구매하실 분들을 위해 단점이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간단하게 한번 살펴봅시다. 첫 번째 단점은 뭐니 뭐니 해도 무게입니다. 진짜 무게는 무조건 단점으로 꼽아야겠더라고요. 물론 사람마다 체감하는 게 다르겠지만 저는 이걸 지하철 안이나 밖에서 장시간으로 쓸 때 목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물론 소재가 소니처럼 플라스틱 소재가 아닌 애플이 좋아하는 스테인리스 플러스 알루미늄 조합이라 외관상으로는 애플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지만 막상 이걸 사용하려고 야외에서 써보면 무겁고 피로감이 상당해요. 이렇게 들어보기만 해도 첫인상이 상당히 무겁더라고요. 알루미늄으로 된 이 알맹이 부분이 특히 많이 무겁습니다. 장시간으로 사용할 때 안 하던 스트레칭도 하게 되더라고요. 두 번째 단점은 바로 알루미늄 소재입니다. 저는 평소에 애플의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한 디자인을 좋아하는 편인데 에어팟 맥스에는 이 점이 단점이 되더라고요. 특히 추운 겨울 야외에서 쓸 때는 아무래도 플라스틱 소재에 비해 야외 온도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밖에서 사용할 때 소리를 조정하거나 주변음을 조정할 때 맨손으로 만지면 정말 차갑습니다. 지금도 제가 집에 있는데 만져보면 조금 차가워요. 이건 겨울에 상당히 단점이 될 것 같더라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겉면이 알루미늄이라 그런지 결로 현상이 생깁니다. 실내에서는 잘 안 생기는데 추운 야외에서 좀 오래 쓰면 헤드셋 안쪽에 결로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에어쿠션도 만져보면 축축한 느낌이 들어요. 자주 생기진 않는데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어컵이 자석으로 손쉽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닦기에는 편했습니다. 그래도 침수가 생기는 건 아닌지 살짝 우려가 생기더라고요. 세 번째 단점은 바로 전원 버튼이 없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배터리가 조금 아쉬운데요. 배터리는 애플에서 최대 이십 시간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에어팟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배터리 부분이 살짝 아쉬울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에어팟 같은 걸 사용하면 케이스에 자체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유닛 배터리를 다 써도 케이스에서 충전이 되면서 쓰는 구조라서 사실상 일주일 넘게 충전을 안 해도 쓰는데 지장이 없죠. 그런데 에어팟 맥스는 케이스도 없고 생으로 쓰기 때문에 자체적인 배터리로 버텨야 하는데 맥스를 에어팟 프로 케이스 사용형이랑 비교해볼 때 스펙상 이십 퍼센트 정도 낮습니다. 게다가 전원 버튼이 없어서 사용을 안 할 때는 상시 대기 상태인데 자주 사용하지 않고 가끔씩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배터리 사용시간이 에어팟 프로보다는 많이 짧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전원 버튼으로 끄는 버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단점은 바로 매우 비싼 가격입니다. 이건 뭐 애플의 패시브라 단점이 아니다 할 수 있지만 분명 가격은 매우 사악합니다. 비슷한 제품의 소니 엑스엠포랑 비교해볼 때 거의 두 배 가까운 가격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리 앱등이라도 이 가격은 상당히 부담스러운 가격인 건 부정할 수 없어요. 물론 시간이 지나면 에어팟 프로처럼 가격이 상당히 낮아질 수 있겠지만 지금은 여전히 비쌉니다. 액세서리 가격도 보면 전문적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유선으로 사용할 텐데 에어팟 맥스는 당연하게도 유선 이어폰 젠더를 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구매를 해서 써야 하는데 가격은 무려 사만 오천 원이라는 애플스러운 가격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오래 쓸 때 이어 쿠션이 헐거워지면 교체용 이어컵 쿠션도 판매하는데 가격은 무려 팔만 오천 원입니다. 매우 매우 애플스러운 가격이에요. 네, 이렇게 에어팟 맥스 쓴 사람만 아는 단점 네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이것 말고도 다양한 단점이 있긴 합니다. 가격에 비해 음질이 아쉽다는 것도 있었는데 에어팟도 보면 가격에 비해 음질이 낮기 때문에 이 점은 에어팟 자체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어차피 내 눈앞에 아이패드라든지 맥북이라든지 손목에 애플워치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사지 말라 해도 이미 구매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분들 말고 이걸 혹시나 구매하실 분들을 위해 영상을 제작해봤어요. 물론 가격을 제외한다면 제품 자체 만족감은 매우 좋긴 한데 항상 가격이 문제이긴 합니다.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